롯데공인티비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물건은 부산 사상역 네오리더스 오피스텔입니다. 공급면적은 십일 평, 전용면적은 육 점 오사 평입니다. 전체 이십칠 층 건물로 아파트가 백이십오 세대, 오피스텔이 오십구 세대로 총 백팔십사 세대입니다. 먼저 위성사진을 보시겠습니다.
부산 사상역 네오리더스 위치는 여기입니다. 부산 지하철 사상역 사 번 출구에서 이렇게 가면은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남쪽 방향에 부산 김해 경전철역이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버스 정류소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서 도보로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면은 도보로 약 삼 분 정도 충분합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네오리더스 사상 일 층 주차장입니다. 타워 주차장이 있습니다. 외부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사상 네오리더스 도로명 주소는 부산 사상구 광장로 팔십칠 번길 십칠입니다. 십칠 인승 승강기가 두 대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승강기 타고 올라가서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현관 입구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에는 전신 거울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바로 옆에 싱크대가 있습니다. 싱크대 밑에 드럼 세탁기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쿡탑이 있고요. 싱크대 상부장입니다. 화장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안쪽에 샤워실이 있습니다. 사상 네오리더스는 아파트가 백이십오 세대, 오피스텔이 오십구 세대로 전체 백팔십사 세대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오피스텔 삼십육 점 사 제곱미터 십일 평입니다. 오른쪽에 냉장고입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옷장입니다. 옷장에는 전신 거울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방입니다. 남향이라서 겨울에 아주 햇빛이 많이 들어오고 따뜻합니다. 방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부산 사상 네오리더스는 이십칠 층 건물 백팔십사 세대입니다. 난방은 도시가스 개별 난방입니다. 방과 거실 사이에 미닫이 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상 네오리더스 건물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 구월입니다. 방과 거실 사이에 미닫이 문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오른쪽 밑에 빨간 구독 글자 눌러주시고 왼쪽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영상 매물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